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인드머그입니다. 오늘도 함께 명상의 시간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평범한 하루를 더 깊이 있게 받아들이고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기 위한 명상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머물며 우리의 보통의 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 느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안한 자세를 취합니다. 등을 곧게 펴고 앉거나 천장을 바라보며 눕습니다. 자세를 정한 후 눈을 감고 천천히 호흡을 가다듬어 봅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몸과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혀 봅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아주 보통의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내 몸의 감각을 천천히 관찰해 봅니다.
공기가 닿는 피부의 감촉, 몸이 바닥에 닿아 있는 무게감, 주변의 소리를 느껴봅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충분합니다. 라며 스스로에게 조용히 속삭여 봅니다. 이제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여유롭게 내쉬어 봅니다. 호흡의 흐름을 따라가며 이 순간에 온전히 머물러 봅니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신선한 에너지가 몸을 채우고 내쉴 때마다 긴장과 불안이 사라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오늘 하루를 되돌아봅니다.
특별할 것 없는 하루였나요? 아니면 예상치 못한 작은 일이 있었나요? 어떤 하루였든 그냥 그랬구나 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봅니다. 좋았던 순간이 떠오른다면 그 순간을 마음속으로 되새기며 그 순간 참 좋았지 라고 말해줍니다. 반면 조금 힘들었던 순간이 있었다면 그 순간도 잘 지나갔지 라고 부드럽게 인정해 줍니다. 지금 나는 하루하루 충분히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의 하루는 지극히 평범해 보이지만 사실 수많은 기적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 따뜻한 햇빛을 마주하는 것, 누군가와 나눈 짧은 미소, 편안한 공간에서 숨을 쉬고 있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소중한 순간들입니다. 이제 가슴 속으로 속삭여 봅니다. 나는 오늘 보통의 하루에 감사합니다. 이제 천천히 하루를 마무리할 준비를 합니다. 한 번 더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내일도 이렇게 보통의 하루를 살아갈 것입니다. 그 안에서 작은 행복을 찾고 나의 하루를 사랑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 다짐해 봅니다. 나는 오늘 하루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거야. 소소한 기쁨을 발견하고 감사할 거야. 나는 나의 하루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사랑할 거야. 라는 이 다짐들을 가슴 속에 새기며 따뜻한 에너지를 느껴봅니다.
마지막으로 몸의 감각을 깨우며 주위를 환기시켜 봅니다. 손가락과 발끝을 부드럽게 움직여 보고 천천히 몸을 좌우로 기울이며 긴장을 풀어줍니다. 한 번 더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용히 눈을 뜨고 주변을 바라봅니다. 지금 이 순간 마주하는 나의 보통의 하루는 사실 아주 특별하고 소중한 하루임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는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이상 오늘의 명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인드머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